이십사 번 한번 보죠. 어, 성공이 이끌 수 있어. 너를. 어, 네가 원래 의도했었던 길이 있었을 테니까 의도된 길에서 너를 분리 박탈해다가 어느 쪽으로 끌고 갈 수 있냐? 편안한 rut 쪽으로 끌고 갈 수 있는데 이때 이 rut라는 게 뭐냐면은 바퀴 이렇게 수레 같은 거 지나가면 생기는 바퀴 자국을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바퀴 자국이라는 게 이중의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퀴 자국이 이렇게 나버리면은 아무래도 다음 지나가는 애들도 이 바퀴 자국 안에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깊게 파여갖고 이 밖으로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측면으로 보자면 이미 바퀴 자국이 난 곳으로만 이제 수레 같은 애들이 다닐 수밖에 없을 테니까 길이 정해져 버린다고. 그래서 이 바퀴 자국이라는 말에서 이제 의미가 넓어지면서 틀에 박힌 삶, 뭐 이미 정해진 삶, 뭐 이런 의미로 확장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이어그램을 좀 그려보면은 너를 끌고는 가는데 일단 off가 분리 박탈의 의미잖아요. 처음에 네가 원래 의도했었던 길이 있을 거다. 근데 거기서 너를 분리 박탈시켜버리고 그리고는 지금 어디로 끌고 가고 있는 겁니까? 틀에 박힌 그런 바퀴 자국과 같은 삶으로 끌고 가버릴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보시면 음, 얘는 긍정평가의 대상이죠. 반면에 편안하다는 얘기가 들어가 있지만 얘는 어떻습니까? 부정평가의 대상인 거죠. 조금만 더 가보죠. 만약에 네가 잘해. 어떤 something을 잘해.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잘해서 reward도 받고 있어. 보상도 받고 있어. For doing it. 그것을 하는 것에 있어서. 그러면 너는 아마 원할 거야. keep의 기본 뜻이 유지하다잖아요?
Doing it, 그걸 계속하는 걸 원할 거야. 그- doing it 하는 걸 유지하기를 원할 거야. 뭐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거를 즐기는 것을 이제는 멈췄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봐놓을 게 꽤 있네요. 일단은 병렬 구조부터 한번 살펴보죠. If you good at something and 기준으로 are well rewarded for doing it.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it이란 거는 네가 잘한다고 하는 그 something. 그리고 또 하나는 keep의 가장 기본이 유지하다기 때문에 ing를 해놓으면 어떻습니까? 이게 진행의 의미가 있으니까 이 ing 하는 것을 유지하다, 이쁘게 얘기하면 계속 ing 하다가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 그 something이고요. 아, 얘도네. 되게 많네. 그죠? 그리고 even if, 뭐뭐에도 불구하고, 얘 대신 쓸 수 있다고들 하는 게 though, although, even though 뭐 이런 건데 사실 네 개 다 이제 상호 교환 가능하다고 여러분이 아마 배우실 거예요. 틀린 얘기 아니고. 근데 굳이 차이를 나누자면 even if는 if 더하기 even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애들은 어떤 일이 이미 일어났어. 근데 일어났었어도 그거에도 불구하고 이거고, 위에 거는 아직 안 일어났어도 설령 일어난다고 해도 그거에도 불구하고, 이런 미세한 의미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stop 뒤에는 ing가 올 수도 있고 to 브이가 올 수도 있죠. 근데 의미가 달라지죠. 그래서 얘는 과거적인 의미라서 뭐뭐 하는 것을 멈추는 거고요. 얘는 미래적인 의미라서 뭘 멈추는지 모르겠지만 뭐뭐 하기 위해 멈추는 건데 지금 내용상 즐기는 것을 멈췄어도 계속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얘일 수밖에 없다. 그쵸? to 브이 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까지 여기다가 추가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은 의도에서 벗어나 우리를 어, 편안하지만 틀에 박혀 있는 잘못된 길이죠. 우리를 뭐 일단은 잘못된 길이라고 합시다. 라고 하면서 그거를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해 주자면 이런 거죠. 무언가를 잘 하고 보상도 있다면 이제 더 이상 그것을 즐기지 않아도 계속하려고 한다. 근데 뭐 그러고 살면 별일 없으면 좋은데 문제가 뭐냐? 위험한 것은 어느 날 네가 주변을 둘러보고는 깨닫는 거지. 뭘 깨닫냐? 네가 너무 깊이 있어. 그 편안한 바퀴 자국 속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너는 더 이상 태양을 볼 수도 없고요. 또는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도 없는 상태가 됐다는 거지. 여기도 병렬 있네요. 어, 일단은 so, so that. 누가 봐도 그녀가 친절한 게 원인이고 잠깐의 말의 휴식, 휴지기가 온 후에 모두가 그녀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게 결과잖아요. 이게 일상적인 회화에서 사용이 되다가 하나의 문법이 됩니다. 이런 걸 문법화 과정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so A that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게 원래 사용하던 그 성격이 남아가지고 생략될 때도 있어요. 지금은 근데 생략을 안 했네. 그죠? 그래서 너무 deep하게 있어, 지금. 그래서 뭐도 못해요. 그 구덩이 사이에 들어가갖고 아까 그 제가 난쟁이 그린 것처럼 공기도 못 마시고 해 태양도 못 보고 뭐 이래. 그리고 그 구덩이의 양쪽 면 사이드는 지금 또 so that 또 나왔네. 어떻게 돼버렸어? 또 너무 미끄럽게 돼버렸어. 그래서 이제는 기어 올라올 수가 없진 않네. 근데 기어 올라갈 다시 올라올라 올라와서 나갈라 그러면 거의 막 superhuman의 노력이 필요하대. 초인적인 노력이 필요하대. 병렬 구조 좀 보죠. 일단은 주변을 둘러보고 깨닫는 거 이렇게 한 개 가능하시죠? 그 다음에 so that 나온 다음에 no longer 기준으로 태양도 못 보고 호흡도 못 하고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so that 또 나왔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have become이 왜 나왔을까요? 제가 볼 땐 이래요. 이 바퀴 자국이 한 번에 깊어서 미끄러워지진 않았을 거고 계속 같은 곳만 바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서서히 미끄러워지게 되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계속의 의미로서 지금 사용이 되었다라고 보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적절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헷갈리시면 안 되지. 자, 얘가 had지, 주어에서. 그래서 have 나왔지. 앞에 있는 rut 보고 has 쓰면 안 되죠. 그 다음 어떤 비용에 관련된 표현들 보여드릴게요. It takes A, 얘는 돈이건 시간이건 뭐든 좋아. To V 이러면 얘를 진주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어때요? To V가 take 취하다. 뭐를? A를. 이쁘게 정리해서 얘기하면 뭐가 됩니까? A 하는 거에 아, A 하는 거래 씨. 이 to V란 일을 하는 거에 A랑 A라는 만큼의 비용이 든다. 그게 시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온 김에 비슷한 거 한 개 더 알려드려야죠. 이런 애들도 있잖아, 가끔씩. 근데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얘를 진주어로 보고 일로 요렇게 보내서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투브이가 취했어. A에게 B를. 그러면은 요거 이쁘게 얘기하면 또 어떻게 돼요? A가 투브이 하는 거에 B라는 비용이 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첫 번째 거 사용했어. 그지? 그쵸? 그래서 음, it 있고요. would take 있고요. A에 해당하는 게 초인적인 노력이고요. 여기 부정사 있고요. 그쵸? 요런 거죠. 어, 하여튼 그래가지고 초인적인 노력이 필요하고 그렇다면 여기선 효과적으로라기보다는 결과적으로 정도의 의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니면은 뭐 또 뭐 있을까? 결과적으로 in fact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아, in the end. 그죠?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대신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 어쨌든 그래서 너는 어떤 상태가 돼버릴 거야? Stuck. 못 나가고 꽉 막히게 되는 상태가 돼버릴 거래요. 어, 현실적인 내용이랑 비유하는 내용이 막 섞여 있네. 그래서 이러다가 생기는 위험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어느 순간 그 틀에 갇힌 걸 깨닫지만 너무 늦어 어, 탈출하기 어렵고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없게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얘는 밑에다가 어, 거기다 쓸 데가 없네. 수영도 좀 그리고 싶은데 여기 여기 구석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뭐 붙었으면 좋을까? U 붙었으면 좋겠다. 좀 최대한 확대해서 써볼 테니까 여러분은 이쁘게 좀 잘 적어보세요. You Look around and 기준으로 realize 한 다음에 대시 있지만 쭉 가는 거죠. You're so deep that in this comfortable 안 썼습니다. You can no longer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뭐 쭉쭉쭉쭉 가는데 보시면 양옆이 되게 비대칭해, 그지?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요거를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리고 그것은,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지금 저 위에 저, 저 상황. 그것은 어떤 상황이냐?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걱정하는 상황이야. 지들이 현재 그 안에 있을까봐. 자, 요거 recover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러고 살고 싶지 않겠지. 그래서 혹시라도 나도 이런 거 아니야? 이러면서 걱정하는 상황이 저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저 바퀴 자국에 빠져서 못 나오는 상황이다. 한마디로 한 곳에 고착화되어 있는 상황이다. 원래 여기 that 있었는데 생략됐겠죠? 이거였는데 앞에 situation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뭘 어떻게 하냐? 바꿔서 빼야지. 그렇기 때문에 저기 in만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상태가 안 좋은 고용시장에서, 자, 그냥 막간 상식? 이 고용시장은 우리가 상품 거래하는 시장이 아니에요. 취업하고 뭐 고용하고 하는 노동력이 거래되는 시장이에요. 이런 그 상태가 안 좋은 노동시장이 지금까지 쭉 남겨나왔어. 의도적으로. 이 사람들이 뭐라고 느끼고 있게. 어딘가에 갇혀져 있다고 느끼고 있게. 아, 이때 them은 이거 얘기하는 거죠? 어디에 갇혀져 있냐? 이거에 갇혀져 있대. 그렇게 lock돼 있다고 느끼게 만, 내비로 왔, 내비로도 왔대. 아마도 안정적이지만 또는 심지어 보수도 괜찮아. 하지만 궁극적으로 만족은 못 주죠. job을 꾸미기 때문에 ing 온 거 확인하셔야 돼요. 만족스럽지 못한 것, 아니, 만족스럽지 못한 직업 안에 lock돼 있다고 계속해서 느끼게 내버려둬 왔대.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런 노동시장에서 노동력의 거래는 활발할까요? 활발하지 않겠지. 그쵸? 왜냐면은 그 이상의 자기의 가치나 그런 걸 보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바퀴에 갇혀 있는 것처럼 지금 얘를 한마디로 얘기하라 그러면 이거잖아. 이거에 lock돼 있는 것처럼 계속 feeling하게 내버려 뒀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직이 쉽게 일어나지 않을 거고 상대적으로 어, 노동자들이 자기의 어떤 자아 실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 힘들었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이는 다수의 노동자가 두려워하는 상황이고 노동시장은, 그러니까 열악한 노동시장 혹은 거기에 있는 뭐 자본가 같은 애들은 노동자들이 불만족스러운 일에 나갈 수가 없어. 갇혀 있어. 있다고 느끼게 계속해서 방치해 온 거죠. 방치해 왔다. 놔둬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중심 문장 찾으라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게 제일 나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쵸? 후반부에 뭐 노동자들이 이걸 두려워해서 노동시장도 의도적으로 그렇게 내비뒀다, 뭐 그렇게 추가적인 얘기가 있긴 한데 그게 결국에는 저 맨 위에 있는 애에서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가장 중심 문장으로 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굳이 뭐 제목을 지으라 그러면 어떤 성공적 직업? 성공 일반으로 하면 좀 그렇지 않나? 아닌가? Secure하고 well-paying 하지만 unsatisfying한 직업의 위험 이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success 나왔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죠. 성공의 위험. 근데 이러면은 너무 좀 두루뭉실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하셔도 되지. 어, 뭐였냐? unsatisfying이었나요? 응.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지. Success 대신에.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저는 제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